겨울 대비용으로 마루이mws에 하이스피드 볼트 캐리어 장착했습니다. 그냥 normal 상태도 잘 나가는데 한겨울에 더 잘 나가게 하기 위해서 옵션을 좀 설치했습니다. 무게는 기존 볼트 캐리어보다 조금 더 가벼운 무게이고 가격은 약 20만원 상당하고 있습니다. 비교를 위해서 먼저 VFC로 사격해 보겠습니다.
어디로 가냐, 씨. 나가긴 나가는데 이제 기화율 때문에 뭔가 좀 이상하네.
지금 화면에서는 다 확인되지 않겠지만 제 성능을 다 발휘하고 있진 못하고 있습니다.
확실히 팍
한탄창 사격이 끝나고 이슬이 촉촉히 맺혀있네요. 다음은 normal MWS입니다. 아직 11월 중순이라서 한겨울은 아니지만 normal MWS도 훌륭한 작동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깨끗하다.
다음은 하이스피드 볼트 캐리어 장착한 MWS입니다.
확실히 뒤로 팍 오는 것도 좀 더 가볍고 괜찮아. 오케이.